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구찌 스타일 사각 파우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작 방법, 방법입니다. 요거는 파우치가 구찌 사이즈하고 똑같이 사이즈가 똑같습니다. 가로 삼십, 세로 이십, 그리고 손잡이도 똑같고요. 요 파우치 특징은 옆에가 벌어집니다. 요렇게 열면은 공간이 넓습니다. 원래 스타일은 이게 이제 내피도 있고 카드 칸도 있고 이런데 양면 가죽으로 해가지고 내부 그런 공간은 없고요. 그냥 요렇게 벌어지게, 공간은 이거 벌어지면 제법 많이 넓습니다. 요렇게 한번 만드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 가방은 가성비를 최대한 좋게 하기 위해서 최대한 모양은 디자인은 그대로 가면서 이제 양면 가죽으로 해가지고 가격을 좀 저렴하게 했고요. 전체 가죽은 일곱 피스입니다. 제가 샘플로 만든 건 초코 브라운이고요. 요거는 좀 탄색으로 설명드리면 앞뒤판 있고요. 그 다음에 옆판, 앞뒤판이 두 개고 옆판 하나, 그 다음에 핸들, 이건 철형으로 제작했으니까 딱 맞아 떨어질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쪽에, 이쪽에 감싸는, 지퍼 감싸는 가죽 하나 하고 피알된 거, 그 다음에 지퍼 풀러, 그리고 옆에 D링, D링 여기 옆에 붙일 거거든. D링 가죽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조각 전체 일곱 조각인데요. 일곱 조각에 대해서 엣지코트 다 발라주세요. 먼저 바르시고 나서 요거부터 핸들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D링을 여기 구멍 두 개짜리 거시고 이렇게 거신 다음에 가시매를 밑에서 올립니다. 올리고 그대로 위에 뚜껑에 얹고요. 그 다음에 가시매 뚜껑을 캡을 끼우시고 고정을 때리면 고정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아, 참 이게 아니라 이게 아니라 개고리네요. 개고리. 개고리를 끼우시고 똑같은 방식으로 뒷구멍에다 넣고 그 다음에 앞구멍에다 고정. 이렇게 하면 핸들은 끝났습니다. 핸들 끝났고요. 그 다음에 옆에, 옆에 D링인데 요거는 D링 가죽입니다. 엣지코트 다 발랐으니까 이렇게 해서 본딩을, 본딩을 해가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지퍼는 옆은 일단 지퍼부터 붙이겠습니다. 지퍼를 일단 여기에 첫 번째 눈금에서, 그러니까 이게 오 호니까요. 간격이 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일 점 오 센티미터 되게 붙이시고요. 센터를 중심으로 붙이시고 끝에는 스토퍼 가죽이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겁니다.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게 하시고요. 이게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이 센티미터 나오게 붙이시고, 붙이시고 나서 스토퍼가 보이게 하십니다. 그리고 스토퍼 끝에 보이게 하시면 되고요. 끝에 완전 끝에는 안 되고 오 밀리미터 남기고요. 끝에 상지 쪽에는 오 밀리미터 남기고 상지 스토퍼를 고정시켜 줍니다. 그리고 하지 쪽에는 이 센티미터만 집어넣어 줍니다. 이렇게 하시고 그다음 본딩 해가 접으세요. 접어 가지고 본딩해서 목타 치고 바느질 양쪽 다 하시면 됩니다. 튀어나온 부분은 가위로 잘라낼 겁니다. 정확하게 절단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다시 뒤집어서 이쪽에 다 가쪽으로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본딩을 해주시고요. 옆판에도 본딩을 해주세요. 그리고는 그대로 붙입니다. 붙이고 한쪽은 이게 지퍼가 열리는 쪽이잖아요. 이건 이제 옆판 붙일 위치인데 열리는 쪽에다가, 벌어지는 쪽에다가 옆판을 붙일 겁니다. 이걸 반대로 붙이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해서 본딩 된 걸 위치를 잡고 위에 그대로 가죽의 끝에 맞춰서 붙이면 뒤에 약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밑에 남습니다. 부족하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하셔야 나중에 작업하실 때 뒤에, 뒤에서 두-, 두꺼워지는 현상이 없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옆판을 붙이기 전에 최대한 이렇게 구부려 가지고 집게, 제가 생각할 때는 집게 같은 걸로 집어가지고 좀 고정을 시켜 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하면 작업이 편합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붙이세요. 붙이고, 붙이기 전에 목타를 따로 치려면은 목타를 옆에 먼저 치세요. 이쪽에 먼저 치시고, 이거를 만약에 양측 사선, 양사선으로 다 앞뒤가 다 사선되게 하시려면은 목타를 따로 쳐야 돼요. 따로 다 치고, 따로 다 치시고요. 따로 다 치고 해야 됩니다. 그래 바느질 하면은 사선 바느질이 양쪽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편하게 하시려면 이렇게 붙여가 목타를 치잖아요. 이렇게 하면 앞에는 사선이 나오고 뒤에는 일자가 나옵니다. 그게 좀 보기 싫은 분은 좀 번거롭더라도 펼쳐 가지고 목타를 따로 쳐, 쳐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목타 두 번, 세 번 정도 세 단만 치고 하시면 됩니다. 그냥 본드로 고정해도 이거 바짝 마른 상태에서 본드로 고정하면은 이거 일부러 안 떼면 안 떨어집니다. 그렇게 하시고요. 이쪽에 그렇게 하신 다음에 이쪽에 먼저 바느질 합니다. 하시고 옆판은 본딩해가 붙이고 나서 딱 고정되게 붙이세요. 붙이시고 집게로 짚고 한쪽 먼저 바느질 하시고 나머지 한쪽 바느질 하시고 그럼 되고, 이쪽에다가 이 좌측에다가 벌어지는 거를 우리가 디링을 디링 가지고 아까 준비하신 거 있죠? 요거를 마지막에 사이에다가 끝에, 끝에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띄우시고요. 끝 가죽에서 일 센티미터 띄우시고 고정을 하십니다. 요렇게. 그리고 이 사이에다 이거 집어넣습니다. 요렇게 넣고 나중에 여기 송곳으로 한번 찔러 주시고요. 바느질 하시면 됩니다. 바느질 하시고 이쪽은 또 연결해서 바느질 하시고, 이 파우치 작업하실 때 유의사항은 이 벌어지는 쪽에 옆판 붙이는 거와 옆판 붙이, 붙이기 전에 디링 가죽을 사이에 끼워 넣는 거, 요만 유의하시면 나머지는 이상 없이 그대로 떨어집니다. 딱 떨어지죠. 요렇게. 요거 접으셔 가시면 작업이 편하고요. 너무 간단하고 작업하기 좋고 또 그냥 간단하게 선물하기도 좋고 가격도 뭐 내피가 없으니까 보강재도 없고 이러니까 가격도 저렴하게 책정했습니다. 이상입니다.